봄눈의 커튼콜. 봄이 왔는가 싶었는데 눈이 내린다. 지나간 겨울이 그리운지 대지 위로 쏟아지는 서늘한 폭설. 갈채를 받으며 다시 무대 위로 나오는 출연자처럼 봄 의상을 벗어던진 겨울이 들판 위에 은빛 세계를 펼쳐놓는다. 지나간 겨울을 앵콜로 불러내는 자연의 무대 뒤로 피던 꽃이 움츠린다. 그러나 내리는 눈과 달리 인생엔 앵콜도 커튼콜도 없다. 모든 것은 지나가고 한 번 간 것은 다시 오지 않는다. 앵콜 한 번 받지 못한 객석의 삶이라도 순간이 소중한 건 그 때문이다. 김재진 시인의 바람에게도 고맙다 중에서.